아이고. <laughs> Nice nice 잘 봤어요. Good 패스.
왜 뒤에 있어?
오. 오. 아, nice. 아, 잘 받아. 어이구. <laughs> 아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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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뭐야?
할 수 있다.
육, 사.
오케이, good.
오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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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예. 야. 아, nice 골. 네, 중앙에서 진행할게요. 네, 플레이. 어. 어. 네, 그. 오이. <laughs> 예, 술 좋고. Nice. 아우, 씨. 아, 좋아요. 패스 골, 패스 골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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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네, 그. 네, blue, blue. 야. 올, 잘 때렸어요. 어휴. <laughs> 더 날라야 돼, 더 날라야 돼. <clears throat> 자, 다음 어떠면 킵 교대할게요. 다음 어떠면.
예, 사이드 good.
뒤에 한 명 간다. 접어도 돼, 접어도 돼.
<laughs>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골키퍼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자, 다음 번호. 자, 옐로우 삼 번. 네, 하고, 네, 하고, 하고. 자, 플레이, 플레이. 어휴. <laughs> 어이, 그, nice keep. 자, 까지. 자, 좋아요. 자, 옐로우. 어휴, 자, 마무리. 뭐야. 오호, 잘 빠져나왔고. 자, 까지. 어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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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자, 까지 좋았어요. 네, 진행하겠습니다. 네. 어휴. 어, <laughs> 자, 좋아요. 잘 때렸어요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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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네, 옐로우. 네, 반대 잘 봤어. 아, 다음 아웃 때문에 킵 교대하겠습니다. 사이드 진행할게요. 네, 사이드. 자, 옐로우 사이드. 음, 음. 네, 플레이. 오. 자, good. 잘 때렸습니다. Nice, nice, nice. 자, 어. 자, 아웃되면 킵 교대할게요. 아웃되면. 예. 야, nice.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골키퍼 교대하겠습니다. 자, 킵 교대. 자, 육 번, 옐로우는 육 번 들어갈게요. 옐로우 육 번. 오케이. 네, 플레이하면서 교대할게요. 플레이하면서. 자, 플레이.
오, 잘 때렸어요. 그. <laughs> 오케이, 앞에 good. 자, 해야 돼, 해야 돼. 어, 나이스 골. <laughs> 네, 중앙에 진행할게요. 네, 블루 진행하겠습니다. 오, <laughs> 자, 그 마무리. 네, 중앙에 진행할게요. 어이, 나이스 게임. 하하, nice game, nice game. 아하, 굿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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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쇼. 좋아요, 좋아요. <clears throat> 아, 다음 아웃 되면 양팀 킵 교대할게요. 다음 아웃 되면. 오홀. 아이고, 한 번 더. 자, 킵 좋다. 자, 양팀 킵 교대할게요. 골키퍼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킵 교대. 자, 다음 번호. 네, 플레이하겠습니다. 자, good shot, nice. 자, 이 분 남았어요. 종료 이 분 남았습니다. 아이고. 네, 잘 끊었어요.
예. 아, 나이스. <laughs> 자, 중앙 진행할게요. 네, 들어간 안쪽 맞은 거 아닌가요? 안쪽 골대?
아직 안 들어갔어.
안 들어. <laughs> 네, 진행 골킥 진행할게요. <laughs> 네, 플레이하겠습니다. 자, 플레이 플레이. 오. <laughs> 자, 나이스 웨이. 아유. 자, good 수비, good 수비. 자, 종료. 아, 일 분. 자, 종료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어이구, 조심. 어이구, 팔. 자, 마지막 공격 진행할게요. 마지막 공격. 아웃되면 쿼터 종료할게요. 아웃되면. 네, 쿼터 종료하겠습니다.